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냉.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채의.
성별은?
여성채.
키는?
172.
몸무게는?
날고 있으면 0.
생일은?
5월 7일.
혈액형은?
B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좋아하는 음식은?
샤브샤브.
좋아하는 색깔은?
분홍색.
좋아하는 노래는?
케이팝.
좋아하는 애니는?
명탐정 코난.
좋아하는 게임은?
롤, 롤체.
싫거나 무서운 건?
벌레 어둠 귀신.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채우미들.
취미는?
게임 노래.
듣기는?
귀엽기.
성격은?
소심이 천사.
MBTI는?
일단 인프피.
목표는?
채우미들 행복하게 만들기.
이상형은?
다정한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안 해도 귀여운 게 찐이지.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챙아. 챙마.
주로 어떤 방송 해?
라디오 종합게임.
해보고 싶은 건?
사연 라디오 오프 행사.
어떤 버튜버고 싶어?
위로와 힘이 되는 버튜버.
팬덤 이름은?
채우미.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모두가 더 환하게 빛날 수 있도록 행복을 배달할게. 열심히 소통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